대정부 질문이 열린 국회 본회의장에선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여야 각 당의 원내대표는 보통 가장 뒷자리에 앉게 되는데 국민의힘 권성동 원내대표가 휴대전화로 뭔가를 보는 사진이 취재진에 찍혔습니다. 대통령과 주고받은 문자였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징계를 받고 전국을 돌고 있는 여당 대표의 처지가 그대로 겹쳐져서 여권의 내부 사정이 훤히 들여다 보입니다.
아니, 간단해요. 권성동 아웃, 이준석 아웃, 그게 답 아닙니까? 그리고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셨잖아요. 윤석열 대통령 이준석 날리는데 동의하냐 안 동의하냐. 어떤 분들은 와서 아, 윤석열 대통령이 이준석이 진짜 날리는 거 맞느냐 그러셨잖아요. 윤석열 대통령 본심 이 정도 나오면 된 거예요. 이제 우리가 할 일은 윤석열을 지키고 이준석을 날리는 겁니다.
국회 사진기자단이 본회의장에서 포착한 권성동 원내대표의 휴대전화 화면입니다. 대통령 윤석열로 표시된 발신자가 우리 당도 잘하네요. 계속 이렇게 해야. 내부 총질이나 하던 당대표가 바뀌니 달라졌다는 텔레그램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이에 권 원내대표는 대통령님의 뜻을 잘 받들어 당정이 하나 되는 모습을 보이겠다고 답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이 대표가 중징계를 받자 참 안타깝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뭐 저도 국민의힘의 당원의 한 사람으로서 참 안타깝습니다.
사진이 공개된 직후 야당은 대정부 질문에서 한심 그 자체라고 쏘아붙였습니다.
당 문제를 어떻게 이런 중차대한 시기에 국회에서 대통령과 문자를 할 수 있겠습니까? 너무 한가한 거 아닙니까?
권 원내대표는 대통령과의 사적인 대화 내용이 노출되며 오해를 불러일으킨 건 전적으로 저의 잘못이라며 국민과 당원에 송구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 대표가 우크라이나 방문에 당비 1억 4천만 원을 쓴 사실도 공개돼 논란이 됐습니다. 이 대표는 SNS에 법인카드 한도 2천만 원 기사로 장난치더니 이제는 우크라이나 방문 비용 가지고 누군가가 장난을 친다고 반발했습니다.
네, 새누리당 김무성 대표의 수첩 속에 문건 파동의 배후라는 말과 함께 등장했던 영문 이니셜 KY, 누구인지를 놓고 어제 하루 종일 논란이 있었는데요. 김무성 대표 자신, K는 김무성 대표, 그리고 Y는 유승민 의원이라는 설명이 나왔습니다. 어떤 과정에서 두 사람의 이름이 거론된 걸까요? 화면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언론에 포착된 김무성 대표의 수첩입니다. 문건 파동 배후는 K, Y라는 말 앞에 네 사람의 이름이 등장하죠. 새누리당 소속 이준석 전 비상대책위원과 손수조 전 당협 운영위원장, 그리고 청와대 음종환 이동빈 행정관입니다.
이 가운데 음종환 행정관이 이제 YTN과 통화해서 당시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지난 12월 초에 네 사람이 모여서 저녁 식사를 했는데 이 자리에서 음종환 청와대 행정관이 말한 내용이 와전됐을 수 있다는 건데요. 음 행정관은 조응천 전 비서관이 영남 지역 출마를 위해 김무성 대표와 유승민 의원에게 줄을 서려 한다는 취지의 발언을 했을 뿐 두 사람을 문건의 배후로 지목했던 것은 아니라고 반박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 자리에 있었던 이준석 전 비대위원장은 한 언론 인터뷰에서 음 행정관이 문건의 배후로 두 사람을 지목한 게 맞다고 다른 주장을 내놓았습니다. 일단 김무성 대표와 유승민 의원은 모두 터무니없고 황당한 얘기라며 대꾸할 가치도 없다는 입장입니다만 비선 실세 의혹으로 청와대 핵심 비서관 3인방에 관심이 집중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또다시 청와대 행정관의 말이 파장을 일으키면서 청와대와 김무성 대표의 관계가 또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이 권성동에게 보냈던 문자가 공개가 되었는데요. 권성동이 예전부터 소위 말하는 달코 다른 20년, 30년 정치하는 사람들이 쓰는 방식, 핸드폰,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기자들과 거의 짠 수준인 것 같은데요. 잘 보이는 곳에 딱 앉아가지고 그것도 오전 11시 문자를 오후에 공개를 했습니다. 지금부터 한 5시간 전쯤에 공개가 된 문자니까 한 오후 4시 정도에 공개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 5시간 지난 것, 이미 본인이 답장도 보냈던 문자. 기자들이 요거 망원 딱 떼가지고 땡겨가지고 찍으려고 하면요. 나 오늘 무슨 문자 정확히 얘기는 안 하죠. 무슨 문자 있으니까 아유 오늘 나 문자 받은 게 있는데 이런 얘기를 흘려야지 그 정도 줌을 땡깁니다. 그런데 자, 많은 분들이 권성동의 부적절한 부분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시는데요. 그래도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그 내용을 봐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저 민주당 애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일이 벌어졌을 때 어떻게 움직였을까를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우리는 중심이 어디에 있죠? 바로 대한민국과 윤석열 정부의 성공에 있죠. 그러면 지금은 핵심 메시지는 뭡니까? 윤석열 대통령, 이준석은 내부 총질이나 하는 자다라는 게 중요한 것이고요. 권성동은 논개가 된 겁니다. 이준석과 함께 산화하면 되는 겁니다. 권성동과 이준석 동시 퇴출로 결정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 지키면서 나가면 되는 겁니다. 확실한 윤석열 대통령의 입장이 나왔기 때문에 저자들 좌파 언론에서 떠드는 거 신경 쓸 거 없습니다. 그 정도 말 못합니까? 그동안 얼마나 윤석열 대통령이 속이 탔으면 내부 총질하는 당대표란 얘기까지 문자에 썼겠습니까? 속이 타들어갔던 거죠. 참는 것도 한계가 있는 겁니다.
네. 아니, 간단해요. 권성동 아웃, 이준석 아웃, 그게 답 아닙니까? 그리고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셨잖아요. 윤석열 대통령 이준석 날리는데 동의하냐 안 동의하냐. 어떤 분들은 와서 아, 윤석열 대통령이 이준석이 진짜 날리는 거 맞느냐 그러셨잖아요. 윤석열 대통령 본심 이 정도 나오면 된 거예요. 이제 우리가 할 일은 윤석열을 지키고 이준석을 날리는 겁니다. 만약에 좌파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예, 문재인이 저런 식으로 입장을 갖다가 슬쩍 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재명이 입장 슬쩍 흘렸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거 갖고서는 아우 이거 해가지고 여론이 안 좋아지면 어떡하지? 덜덜 떱니까? 아닙니다. 우리 당당하게 윤석열 지지하는 사람들, 지난번에 윤석열 뽑았던 사람들 단단하게 뭉쳐서 저자들이 뭐라고 하면은, 아니 그러면은 이준석 징계받은 자입니다. 내부 분탕질 한 자입니다. 거짓말한 자입니다. 그런데 왜 이준석에 대해서 비판하는 비판도 대통령이 못합니까? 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거죠. 어른으로서 이준석에 대해서 그동안 문제가 많았다는 거 비판하는 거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그래서 나눠서 보면 되는 거예요. 권성동 아웃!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권성동의 성품 모르겠습니까? 그동안 검수완박 때부터 권성동이 해왔던 일의 패턴을 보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아, 모자라구나. 그러면 권성동이 아, 모자라게 행동하겠구나. 윤석열 대통령이 몰랐을까요? 딱 보면 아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나눠서 보면 되는 거예요. 권성동 아웃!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권성동의 성품 모르겠습니까? 그동안 검수완박 때부터 권성동이 해왔던 일의 패턴을 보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아, 모자라구나. 그러면 권성동이 아, 모자라게 행동하겠구나. 윤석열 대통령이 몰랐을까요? 딱 보면 아는 겁니다.